가을이 오면 낙엽이 떨어지죠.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은 시내권 구도심에 위치한 집 한 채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구도심이지만 생활권 나름 괜찮아 보이고요. 낡기는 했지만 일반 매물로는 살 수 없는 가격의 집으로 보여 다녀와 봤습니다. 바로 옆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거기에서부터 걸어가 볼게요. 학교 앞이에요. 물건은 이쪽 방향입니다. 학교 근처라 상가들이 대부분 학원이네요. 우측에는 의외로 규모가 큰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요. 차량은 진입이 불가능하고요. 동네에 길가 주차를 해야 됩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집입니다. 겉에서 봐도 낡아 보이고 페인트가 갈라지고 그렇네요. 우체통은 비어있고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분이 계시다고 조사되었는데요. 전입일을 보니 1990년 6월 26일로 되어 있습니다. 현 소유자분의 부친께서 이 집으로 전거 기록된 날도 1990년 6월 26일이에요. 등기부상의 전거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이사를 했다는 겁니다. 이 집으로 전입을 하신 거죠. 그래서 제 추측으로는 현 소유자분의 모친이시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옆집 탐문으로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집을 좀 더 보겠습니다. 담이 높아서 까치발을 떠도 마당이 잘 보이지는 않네요. 창고로 보이는 부분에 슬레이트 지붕이 조금 얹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초인종이 있었네요. 이쪽도 담장이 높아서 팔을 쭉 뻗어서 둘러봤어요. 출입구 위에 장독대. 옛날에는 이런 집에 사셨던 분들 많으시죠? 집은 기와집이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슬라브집까지 별채처럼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화단과 장독대로 오르는 계단이 있었네요. 반대쪽으로 나가면 차가 다니는 도로가 있고 이쪽 도로에 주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달은 잘 들어오는 곳이었네요. 짜장면이 먹고 싶습니다. 간짜장으로. 그럼 경계와 주변 살펴볼게요. 빨간색 부분이 경계고요. 파란색 부분은 군유지 도로입니다. 물건까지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 있긴 하네요. 주황색 부분 현황길은 타인 소유 땅이었습니다. 집의 방향은 남향이네요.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11월 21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경북 영주시 휴천동 715-23번지로 영상에서 보셨듯이 도시지역 내 구도심으로 보여지고요. 지도에서 보면 여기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가까운 경북 지역은 봉화군, 안동시, 예천군이 있고요. 충북 단양군과 강원도 영월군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물은 15.96평, 대지 45.56평으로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 그 밖에 이런저런 제시외 건물들도 매각에 포함입니다. 제시외 건물의 총 면적은 13.9평으로 모든 건물의 총합은 29.8평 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9,270만원, 현재는 4,540만원, 2회 유찰되어 반값 이하로 3차 진행됩니다. 감정가를 보면 토지가 7,930만원, 건물이 총 1,330만원 정도로 현재 가격은 건물값은 의미가 없어졌고요. 땅까지 절반 가까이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찾아보니 최근 거래건들이 왜 많죠? 뭐 오래된 주택인데 최근 거래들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집이어도 있을 수도 있죠. 무언가 뉴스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금액을 살펴보니 평당 최저 137만원에서 최고 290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보면 최저 6,200만원대에서 최고 1억 3천 정도가 나옵니다. 감정가는 9천만원대로 이 동네 실거래 수준의 중간치로 보이고요. 현재가 4,500만원대는 많이 낮아져 있어 보이네요. 영주시 휴천동 개발에 대한 부분과 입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첨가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결정은 본인이 판단하셔서 진행하셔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이에요.